어, 문자로 저에게 이제 한의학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라고 이제 문의가 왔는데, 글쎄 뭐 지금 다시 한의대 들어가시면 안 되나? 음, 어쨌든 어, 저는 한의학이라는 표현을 잘 하지를 않습니다. 물론 이제 한나라 시대, 중국의 한나라 시대에 완성이 돼서 어쩌고 저쩌고 그걸 떠나서요, 동양의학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예, 어쨌든 왜 그러냐, 어, 그 자체가 동양 철학에 기반이 돼 있는 겁니다. 동양 철학에. 그 동양 철학은 또 뭐예요? 음양이라는 것과 여기서 나오는 오행이라는 것과, 예, 이것이 핵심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오행에서 이제 간과 지가 나오죠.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육기라고 하는 것들, 그 결국은 이제 이 간지의 육기적인 것이 결국 뭐로 갑니까? 이것이 경락으로 가는 겁니다. 음양이라는 것은 이미 다 아는 것이죠. 메인 센터의 메인, 메인 줄기의 에너지예요. 이것이 분화가 된 거예요. 분화가. 예. 그러니까 이걸 빼고 나면요, 없어요. 다 이렇게 이 속에서 노는 거예요. 예. 아, 침 잘 놓네요. 침 기술요? 그게 아니에요. 그건 뒤에 문제예요. 약, 자, 약, 약, 아, 교, 뭐, 뭐, 무슨 증이, 아, 이래, 이랬습니까? 뭐, 이래, 책 뒤져서, 아, 요, 요 처방 비슷하네. 요거 쓰면 되겠네. 그래서 약을 지어준다. 막, 맞을 때가 있고, 안 맞을 때가 있고, 수도록 할 겁니다. 예. 우리가 맥진을 하는 것도 그렇고, 이 사람하고 문진을 해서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복진하는 것도 그렇고, 전부 다 뭐예요? 경락의 앞진도 그렇고, 이거의 허실을 찾는 겁니다. 그, 그러려면은 이 개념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식이 돼 있어야 돼요.
저 같으면요, 만약에요, 한의대든 이제 저 나름대로는 꿈이 있는 것이 대안학교를 만들어서 어려서부터 가르쳐야 돼요. 나이 들어서 하면 사람들 머리에 사고가 이상해져 있어요. 예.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뭐부터 가르쳐야 되느냐, 자연부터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음양의 이치부터 가르쳐야 돼요. 침의 기술, 약을 섞는 기술, 이거 간단해요. 약성은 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약성도 전부 다 이걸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맛도 오행에서 나와요. 약성도 오행에서 나와요. 육기에서. 음양에서 나오는 것이고, 병도 다 음양에서 오는 거고, 음양에서 기본에서 오행에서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양 오행에 대해서 쫙 통달이 안 돼 있으면서 동양의학을 한다고요? 모래성입니다. 전부 다. 반대로 얘기할까요? 동양의학을 가장 잘 하려면은요, 음양오행에 대해서 뛰어나면 돼요. 기술은 금방 해요. 기술은. 물론 타고난 손재주를 가진 사람들은 아무래도 더 유리할지 모르지만 둔하면 어떻습니까? 연습 많이 하면 되지. 결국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동양의학에 입문을 해서 뭐 침술이든 뜸술까지 다, 다 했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요, 뭐 찾으러 다니는지 아세요? 비방 찾으러 다닙니다. 비방 찾아 삼만리를 합니다. 하, 어떤 사람은 무슨 병을 기가 막히게 고치더래. 잘해요. 저도 그랬으니까 잘합니다. 근데요, 돌아 돌아 보세요. 어디에 귀착되는가? 여기에 귀착됩니다. 전부 다. 네. 알고 나면 허망한 겁니다. 알고 나면은. 동양의학에서 최고의 비방은 어디 있냐? 음양 잘 맞추고, 음양 잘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육기 조절 잘 하는 거예요. 그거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아이고, 말처럼 쉽냐? 안 쉽죠. 왜? 음양과 오행에서 푹 빠져서 미치고 살아야 됩니다. 거의. 그래서 정리되잖아요. 정리가 되면 단순해요. 단순해요. 그냥 딱 앉았잖아요. 보는 즉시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정리가 싹 돼버립니다.
확신이 안 들죠. 그렇기 때문에 더 세밀하게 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때문에. 근데 결국은 어디에서 귀착이 되느냐? 이 속에서 다 귀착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동양의학을 하시고 싶잖아요. 자연치유학이라는 것은요, 동양의학이 근 최고예요. 이 뭐 하는 겁니까? 앞에 영상에서도 올렸지만 결국은 병의 근원, 뿌리를 찾는 거잖아요. 아이고 어깨가 아파 죽겠어요. 어깨가 아파. 어깨에다 하는 게 아니에요. 뿌리를 찾아서 뿌리를 해결, 해버리는 거지. 하, 쪽머리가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쪽머리에다 합니까? 속에서 하는데. 다 어디서 끝나느냐? 이 안에서 끝나는 겁니다. 이 안에서. 가장 빠른 길입니다. 동양 철학을 통해서 음양오행에 대한 확실한 인식을 가지시는 거. 그 다음에 동양, 어, 음양오행에 대한 확실한 인식이 시작이 되면, 이 어느 정도 갖춰지면, 확실하게 갖춰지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되면 그 다음부터 그것으로 뭐를 넘어가느냐? 경락학으로 넘어가야 돼요. 예. 그래서 경락과 경혈에 대한 또 공부가 되고 이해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될 때, 그, 그때 경락과 경혈을 할 때 침과 뜸이라든가 이런 것이 같이 병행이 되겠죠. 예. 그러면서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꼭 해야 될 거 뭐냐? 경락 공부를 할 때 반드시요, 해부 생리를 같이 해야 돼요. 현대의학에. 별게 아닙니다. 별게 아니라고. 경락 별, 별거, 해부 생리 별거 아니에요. 다 이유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현대의학적인 해부생리학과 그 다음에 경락학을 병행해서 해야 되지, 이것 따로 저거는 안 해도 돼, 그런 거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똑같은 병, 병증이라도요, 현대의학적인 병리, 그 다음에 그 동양의학적인 병리 봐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약초 공부를 방, 그, 이제, 그, 본초 공부도 필요합니다. 저는 거의 본초 얘기 안 하죠. 약 얘기 안 하지만 뭘 저는 안 써요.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공부는 해야 돼요. 본초, 방약도 기본적인 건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현대의학적인 약리학도 해봐야 돼요. 범위 정말 넓죠. 그 다음에는요, 영양학을 해야 돼요. 영양학, 어떤 영양학? 기본적으로 뭐 비타민이 뭐고 뭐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분자교정요법 같이. 예. 그러니까 영양소만 가지고 질병을 치료하는 목적까지도 가야 됩니다. 앞쪽에서 제가 올려놨죠. 정신질환과 영양소와의 관계 같은 걸 올려놨지 않습니까? 예. 한번 상-, 생각해 보세요. 현대의학은 과로, 과를 많이 분류했습니다. 그것만 집중적으로 하면 돼요. 아, 내과에서 나는 심장만 전문이야. 그, 그것만 하면 돼. 예. 한의학은요. 아, 맨날 이제 약 짓는 거, 예. 침 좀 놓는 거, 이런 것만 하면 되겠죠. 자연치유는 그게 아닙니다. 동양의학, 서양의학, 그 다음에 영양학, 그 다음에 각 나라마다 그 나라마다 진, 그, 그 고유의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요법들 있죠. 인도의 아유르베다 같은 거, 예. 일본의 뭐 미시요법 같은 거, 인디언들의 어떤 그 약, 약초를 쓰는 그, 그 뭐야, 허브를 쓰는 방법들, 적절한 거는 또 어떤 건 알아야 돼요. 쓸 줄도 알아야 돼요. 이만큼 광대합니다. 자연치유학이. 만만하지가 않아요. 거기다가 꾸준하게 역학을 갖다가 계속해서 공부를 해나갑니다. 시간이 아까워요. 어떤 때는. 다른 쪽에 시간 쓸, 쓸 시간이 없어요. 거기에다 시간 소비하면 뭐예요?
예. 자연치유 전체로 봤을 때는 이렇게 광범위하지만 동양의학에서 할, 하는 부분에서는 첫 번째 음양오행에 대한 동양철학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두 번째, 그게 이해가 되고 나면 경락학을 하면서 침술학, 뜸 이거를 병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과정에서 이제 조금 더 한 단계 더 진, 그 가면은 본초하고 방제, 본초는 이제 약초를 갖다가 이제 약초의 약성을 갖다가 연구하는 겁니다. 그 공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섞어서 이제 방제라 그러죠. 섞어서 약을 만드는 거예요. 약을 구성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경락 공부를 하면서요, 이미 이때 진단하는 걸 다 해야 돼요. 같이 해 나가야 돼요. 맥진하는 것, 방법, 문진하는 것, 그 다음에 복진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그 망진하는 것들, 이건 쫙 올려놨잖아요. 예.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차근차근 하셔야지. 하, 좀 하다 보면 어디 가니까 이거 하더라. 또 비싼 수업료 치르고 또 거길 쫓아다닙니다. 저도 다 겪었던 일입니다. 음. 결국은요, 모든 것은 여기에서 성패가 나요. 그러니까 동양의학을 하시고 싶다면은 어, 이 과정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가장 빠른 길입니다. 휘둘리지 마세요. 안 됩니다. 결국은 그 상태에서 머물러 있던가, 예, 아니면은 어느 순간 덮어버립니다.